<laughs> 아, 여기 대충 거 봐. <laughs> 오, 고마워. <laughs>
둠피스트 봐요.
아이고.
아, 이거 괜찮나? 아, 키리코 하는 게 맞나? 뒤도 못 도는데, 지금? 어, 야야야야. 야,
또.
야, 날 죽일 셈이야? <laughs> 이거 지금. 어쩔 수 없다. 저 잠시 아나로 환생할게요.
네.
아, 하고 싶지 않았는데.
<laughs> 아이고. <laughs>
아, 쉣.
어우. 괜찮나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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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밴 넣었어요.
아, 진짜 웃기다. 저 이 층 갈게요. 여기 디바.
하긴. 주식 괜찮나?
그러게요.
아유.
와우!
개웃겨요.
으.
아, 한 대인데.
으. 아유.
엉덩이, 엉덩이 좋아요?
아, 감사합니다. 저 친구 오리사였다가 바꾼 거죠, 디바. 적팀.
그, 뭐, 몰라요? 그, 그랬나? 오리사였나?
<laughs> 오리사였나? <laughs>
알바. <laughs> 오리사였나? <laughs> 디, 디바, 오리사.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
너프 조심.
저는 피했습니다. 와, 탈나는 거를 그냥 원펀치 까버리네.
불쌍해.
씨, 개 무서워.
<laughs> 아까 힐 밴 개잘 맞, 개잘 맞춰서 <laughs> 다 아팠겠다, 진짜.
야야야야, 너 거기 가서 뒤지면은
곤란해.
한 명 잡았어요, 일단.
좋아요. 디바 소리가 들리는데. 아니, 왜 자꾸 걸리는 거야, 여기. <laughs>
아, 큰일이다. 어, 좋아요. 아, 문 닫아. 뿅.